영리학 안내서 백삼십사 페이지. 생명과 죽음. 영계와 세상을 잇는 새 기태. 기태란 근원과 사물을 잇는 기의 태를 뜻한다. 태어난다는 것은 태를 통하여 세상에 난다는 의미이다. 태아는 탯줄을 통하여 모체로부터 필요한 영양을 공급받으며 탯줄을 통하여 배설물을 밖으로 내보낸다. 탯줄은 태아가 존재할 수 있는 생명선이다. 그러나 일단 태어나면 탯줄을 잘라야 한다. 탯줄을 자르지 않으면 모체도 태아도 살 수 없다. 탯줄을 자름으로써 아기는 독립된 개체로서의 삶이 보장된다. 그런데 탯줄을 자르고 나면 엄마와 아기는 완전히 별개로 존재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는다. 이때부터 엄마와 아기는 기로서 이어진다. 엄마가 밖에서 일을 하다가 젖이 불어 아픔을 느끼는 순간 아기가 응애 하고 운다. 그렇게 서로 통하는 것이다. 탯줄을 자름으로써 육체는 각자 독립된 개체가 되지만 그 이후에는 무형의 기로 통하는 것이다. 멀리 타향에 있는 자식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불길한 꿈을 꾼다든지 공연히 마음이 불안해져서 안절부절 못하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다. 이러한 현상들은 기로 이어져 서로 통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현상이다. 러시아에서 실시한 토끼의 생체 반응 실험은 이러한 현상을 설명하는 유용한 근거가 된다. 어미 토끼는 본토에 남겨두고 새끼 토끼는 핵 잠수함에 태워서 지구 반대편으로 가서 칼을 들이대는 실험이었는데, 칼을 들이대는 순간 이 상황을 전혀 알지 못하는 어미 토끼의 심장 박동수가 급격하게 빨라졌다고 한다. 그들은 이러한 현상을 텔레파시로 설명했지만 사실은 상응하는 기의 현상이라고 할 수 있다. 물질로서는 별개의 독립된 개체로 존재하지만 기로 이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사례이다. 태아가 모체 속에 있을 때는 육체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잘 통한다. 그러나 아이가 태어나면서 탯줄이 끊어지면 서로 통할 길이 없다. 근원과 단절되어 독립된 개체로 살아가는 아이는 지금까지 자신을 만들고 영양을 공급해주고 온갖 배설물을 다 받아주던 모체와 태를 자르고 돌아서게 된 것이다. 이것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원죄에 비유할 수 있다.
이 세상에 존재하려면 어쩔 수 없이 모태와의 테를 자르게 된다. 그것이 바로 근원인 하나님을 배반하고 돌아선 것이며 이것을 근원적인 죄라 하여 원죄라고 하는 것이다. 인간은 태어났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이미 죄인이 된 것이다. 원죄를 씻으려면 죄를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 그러나 개체로 존재하게 되면 몸으로는 다시 이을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 태어남과 동시에 테를 자름으로써 원죄를 지는 세상 모든 자는 이제부터 근원과 영적으로 잇고 깊이 통함으로써 다시 돌아가야 한다. 세상 만물은 절대로 근원과 분리되어 독립된 개체로 존재할 수 없다. 모든 것은 기로 통하여 서로를 돌려줌으로써 무한하고 영원한 우주도리를 실행해 간다. 이렇게 근원과 개체를 이어주는 기의 형태는 세 개의 기태를 통하여 이루어지는데 영태, 몸태, 지태가 그것이다. 영태는 영적 정보를 관장하고 몸태는 몸을 형성하고 운영하며 지태는 땅과 모든 사물과의 교류, 대사를 주관한다. 이것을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네모는 근원인 영과 운동 방향을 달리함으로써 각각의 고유한 현상을 이루게 되었다. 그런데 영과 네모가 완벽하게 분리되어 서로 통합할 수 없다면 영은 물질화된 네모에 자신의 의지를 전할 수 없고 이미 물질화된 네모는 다시 근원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된다. 하지만 이들은 물체로서는 단절되어 있지만 기로서는 이어져 있으므로 서로 통한다. 이 태를 통하여 영은 자신을 세상의 모습으로 구현해내고 물질은 물질 속에 있는 영의 주도로 진화 발전을 이루는 것이다. 세상은 세 개의 상으로 이루어져 있어 세 개의 기태를 통하여 근원인 영과 통한다. 이 세상은 모든 것을 받아주고 받쳐주는 바탕인 터가 있고 터 위에서 작용하는 틀이 있으며 터와 틀 사이에는 틈이 있어서 모든 것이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다. 이러한 터와 틀과 틈으로 되어 있는 세상을 좀 더 자세히 구분해 보면 다음과 같다. 모든 생명체는 물질과 영이 결합된 이와 같은 다층 구조체이다. 이들은 터와 틀과 틈이라는 세 개의 체로 이루어진 세상과 각각의 기태를 통하여 존재한다.
근원인 영계와 바탕인 터를 통하게 되는 지기태가 있고 영계와 틀인 몸이 통하게 되는 몸기태가 있으며 터와 틈 사이에서 도리에 맞게 돌리는 영기태가 있다. 이렇게 태가 세 개인 것은 세상이 물질로만 이루어져 있다, 있지 않다는 것을 뜻하며 이 세 개의 기태를 통하여 영계와 세상이 기작용을 주고받으면서 영은 자기 현실을 하고 세상은 자기 승화를 이루어낸다. 세 개의 기태는 근원과 통하는 각각의 기의 통로인 동시에 기태 상호간에도 서로 대사하면서 정보를 주고받으며 생명활동을 영위해간다. 터가 없으면 틀이 존재할 수 없고 틈이 없으면 틀을 돌릴 수 없다. 세체는 서로 미루어주고 잡아주고 돌려주면서 세상을 이루고 세상을 돌린다. 지기의 보조로 몸기를 운영하고 몸기의 보조를 통하여 영기를 키우며 영기는 다시 지기와 몸기를 조화롭게 다스린다. 이렇게 지기와 몸기와 영기는 서로 돕기도 하고 서로 간섭하기도 하면서 우리의 생명활동을 운영해간다. 이것이 우주의 크고 진실한 원리이다. 백삼십팔 페이지 생명의 본질. 생명현상을 이해하려면 물질을 세분화하여 생명을 설명하려는 종래의 방법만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살아있음을 보장하는 최소 단위이자 생명인자라고 할 수 있는 영을 해명하여 영의 구성과 내적 질서를 밝히며 나아가서 궁극적 구성소인 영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분합 조립할 수 있어야 한다. 여기까지 이른다면 우리 인류의 꿈은 비로소 이루어질 것이다. 인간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살면서 이 문제를 놓고 심각하게 고민해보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 그런데 모두가 어렵게 생각하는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의외로 간단하다. 없는 데서 있는 데로 왔다가 다시 없는 데로 돌아간다. 즉 인간은 형상이 없는 영에 비롯되어 형상을 가지고 살다가 명이 다하면 다시 형상이 없는 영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어떠한 상도 드러내지 않으나 모든 상을 만들 가능성을 지닌 무시무종의 무한하고 영원한 세계인 영계에서 전명에 의하여 정명으로 짜여서 물질명으로 제한되어 멸이 있는 이 세상으로 태어난다. 이 세상에서는 자신이 영계로부터 받아온 수명을 운영하여 살아가게 되며 명을 다하면 멸해져 본래 자리인 영계로 돌아간다.
영계에서 영들이 모여 얼이 되어 세상 몸의 알에 옴으로써 움터, 얼의 생과 알의 명이 결합하여 아버지와 어머니를 통하여 생명으로 나니라. 모든 생명은 영계로부터 옵니다. 우주 근원인 영계에서 우주 소인 영들이 모여서 영이 되어 아버지의 얼과 어머니의 알을 통하여 몸으로 태어납니다. 명을 주도하는 것은 영입니다. 영이 세상에서 역할을 다 마치게 되면 명을 거두고 근원인 영계로 돌아간다. 우리말에 사람이 사명하면 돌아가셨다 라고 하는데 그것은 이 세상에서의 명을 다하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갔다는 의미이다. 생명의 근원을 모르는 사람들은 생명이 육신의 부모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부모는 영이 세상으로 나오는 통로일 뿐 모든 생명의 근원인 영계로부터 온다. 이것이 우주 만물이 영으로부터 비롯된다는 유영론적 관점이다. 생명은 생과 명으로 짜지는데 생은 스스로 존재하고 스스로 운행하는 우주 자성을 따라 계속하게 하는 작용이며 명은 생의 운영력을 바탕으로 물질몸을 구성하여 운영된다. 자신이 주도할 정해진 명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을 정명이라고 하는데 정명은 근원으로부터 받아 나오므로 수명이라고도 한다. 정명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은 입력장치라고 할 수 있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의 오관을 통하여 외부 세계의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여기에서 새로운 정보가 창출된다. 즉 정명으로 주어진 기본 정보와 오관을 통하여 받아들인 정보들 사이에서 새로운 정보가 조합 창출되어 운영되는데 이것을 운명이라고 한다. 인간은 저마다 정명을 받아 이 세상에 오며 정명을 바탕으로 운명을 운영하면서 살아간다. 수명을 잘 이어가는 것은 연명이고 이어가던 명이 다 되면 절명이라고 한다. 컴퓨터의 기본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설계도가 있어야 하듯이 인간의 정명 또한 설계하고 운영할 바탕이 있어야 한다. 이것을 정명이라고 한다. 정명에 의해 정명이 설계되고 제작되는 것이다. 싯다르타는 오백 생을 거치며 전생의 영적 설계도를 수정, 업장 소멸하고 보완, 공덕을 쌓음으로써 깨달음에 이를 수 있었다고 한다.
우리는 삶 속에서 전생 업장을 소멸하고 덕업을 쌓음으로써 정명을 수정할 수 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오백 생을 거듭 태어날 기회가 보장되지도 않고 기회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날 때마다 업장을 멸하고 덕업을 쌓아간다고 장담할 수도 없다. 오히려 더 많은 업장을 만들지 않으면 다행이다. 그러므로 이런 방법을 통하여 전명을 개선, 발전하여 깨닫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기회로 제자를 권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지금 이 상황이 원설계도의 문제가 반영되어 나타낸 것이라면 원래의 설계도를 찾아 개선하고 보완해낼 수 있을 때 비로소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부호로서의 생명. 먼저 생명을 부호적인 관점에서 살펴보자. 생명이라는 글자를 다음과 같이 부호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한글이 우주 도리를 나타내는 부호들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다. 생명은 생과 명의 조합이다. 생은 만물을 살아나고 계속하게 하는 근원적인 정보와 힘이며 명은 생을 통하여 구현된 정보와 힘이 물질화되어 형상을 갖는 것이다. 생명이라는 글자를 풀어보면 기작용인 X와 물질인 네모가 영체, 유체, 육체를 나타내는 각각의 고유한 방식으로 상대하고 있으며 그 바탕에는 생명의 원동력인 영이 기계인 새와 물질인 멸을 무한대의 모양으로 돌리고 있는 형상이다. 즉 생은 기작용인 X로서 운영이 되고 명은 물질인 네모로 짜여 있다. 스스로 작용하는 기와 상대적으로 작용하는 기가 상교하고 있는 모습이며 영은 무형의 에너지가 직접 농축되어 물질화된 상태이다. 기작용을 영체와 유체가 서로 통하여 상응하고 있는 모습이며 물질계인 육체는 대사하고 있는 모습이다. 생명 형상을 엮고 푸는 신비한 우주 운동은 무한대에 있다. 이것은 엔트로피 감소계와 엔트로피 증가계, 스스로 작용하는 기계와 저절로 작용하는 기계, 유체 대사계와 육체 대사계, 정신세계와 물질세계, 이 세상과 저 세상. 살아남과 사라짐이 서로 상대하면서 무한하게 돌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왼쪽은 엔트로피가 감소하는 생의 바탕이 되며 오른쪽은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명의 바탕이 되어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돌아간다. 생의 순수한 기작용은 만물을 살아나게 하며 물질계를 바탕으로 하는 명, 운영은 스스로 불순해져 소멸한다. 이 두 기운이 서로 교류하면서 만물을 살아나고 사라지게 하는 생명 형상을 계속하게 하는 것이다. 이상에서 보듯이 생명은 무형을 근거로 하는 생과 유형을 근거로 하는 명이 서로 어우러져 생명활동을 계속하는 형상이다. 이렇게 볼 때 죽음은 물질을 근거로 하는 육체의 명이 다하여 멸하는 것일 뿐 명이 다해도 생은 그대로 남아 또 다른 명을 형성하여 새로운 생명을 이루어 계속된다. 따라서 생명은 영원한 것이 아니며 죽음이란 생명의 끝이 아니라 무한하게 계속되는 생명의 한 현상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